요게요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거예요. 매발톱, 매발톱 꽃이 있죠. 근데 아직 나올 생각 안 해요. 아, 제일 좋아요. 곧 나오긴 나올 건데. 아, 매발톱이 매발톱 나무. 매발톱 아니면 매발톱 꽃. 어. 이거 저거죠? 석송. 그죠? 석송. 아, 석송꽃 안 피나? 아, 없네요. 석송꽃이. 이쁘죠? 예. 해발 천사백 지점에 더 있네요. 아, 산작약. 산작약 여기 보이시죠? 아, 보인다. 여기 꽃망울 나올 때입니다. 산작약. 곧 피겠네요. 두 개, 두 개. 보세요. 산작약 천진해 여기. 보자, 꽃망울 맞네, 산작약. 나, 곧 나오겠죠? 여기. 곧 나오겠대. 산작약입니다. 저것도 있네. 현호색에 너도 바람꽃에 많네. 꽃이 피네요. 높은 데는 지금 피네. 높은 데는 지금. 산작약 안 캡니다. 예. 갑니다. 자, 저것 보세요. 눈. 아. 가볼까요? 요것도 있고, 요것도 있네. 박새에, 박, 박쥐나물에, 그죠? 이건 박새고, 그죠? 저 눈 보세요, 눈. 아, 눈 많습니다. 요. 자, 이렇게 올라갑니다. 그 봐, 이게, 아니, 이게 뭐예요? 이게, 이게. 요, 노랗게 있죠? 이게 쪽 아니에요? 속성꽃 아니에요? 여기 뭐 있는데요? 그죠? 요 노란 게? 이게 석송꽃일까? 모르겠네요. 여기도 있고요. 보세요. 이 꽃이 그거 맞죠? 중에 무릇인가? 맞는 것 같은데? 맞나요? 중에 무릇?